저 지금 진짜 너무 떨리거든요. 엄청난 분을 만나러 가거든요. 진짜 저한테는 진짜 정말. 때는 2023년 5월 제가 유튜브를 그 즈음에 시작을 했어요. 이제 어떤 유튜브를 보고 아 나도 유튜브 하고 싶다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저를 보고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바로바로 수쩡민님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잘 보는 타입이 아닌데 영상이 올라오면 챙겨봤던 분 중 한 분이거든요. 그분 거를 많이 보다 보니까 거기에서도 영향을 많이 받았고, 근데 이제 이번 연도에 용기 내서 팔로우를 걸었는데 그분이 맞팔을 해주셨어요. 그분이 지금 일본에서 유학을 하고 계신데 이번에 한국에 들어왔는데 저한테 연락을 주신 거예요. 만나자고. 그래서 오늘 만나기로 했습니다. DM을 많이 해보지도 않았고 연락을 하고 그냥 거의 바로 만나는 거라서 잘 모르겠어요. 너무 떨리고, 제가 전에 어떤 소속사에 들어가 있었는데 그 소속사가 사실 그분이 있어서 들어간 거였거든요. 근데 제가 들어가자마자 일주일 만에 나오신 거예요. 그래서 정말 많이 속상했었는데 만나자고 하셔가지고 지금 너무너무 떨립니다. 이쁘잖아요. 이쁜 여자 최고. 제가 유튜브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아 그분이랑 만나주면 좋겠다 이런 댓글이 진짜 많이 달렸었어요, 구독자분들한테. 근데 그날이 오다니 저도 너무 신기하거든요. 요즘 크라임씬을 보고 있습니다. 추리물 이런 예능을 좋아해서 크라임씬, 대탈출, 여고 추리반 이런 걸 다 봤거든요. 근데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이번에 또 본 중입니다. 늦어서 준비하는 걸 아예 못 찍었거든요. <laughs> 지금 개 늦었어.
힘을 쓴 게 아니에요.
지금 택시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택시비 주세요.
싫어요.
어머, 미안해. 아팠지?
빌어?
응. 참 적인 줄 알았어.
갑자기 비가 개 많이 오는데요? 너, 내 거. 샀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저 안 오신 줄 알고 앞에 서 있었어요.
아, 진짜요?
<laughs> 맞아요.
이쪽에서 오셨죠? 본 거 같았어.
아, 진짜?
네.
핸드폰으로 하세요, 그러면?
가끔 오줌으로 하는데 옮기는 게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좀 되게 길게 찍어서.
음. 아, 진짜요?
네. 어머나.
연남 자주 오세요?
연남은 잘 안 와요. 보통 홍대에 있는 편이고.
아, 진짜요?
한국에는 왜 들어오셨어요?
사촌 결혼식 때문에 들어왔다가.
7 프로. 네. 전면 후면 동시 촬영이 가능하더라고요.
아, 진짜요?
네, 근데 그거 브이로그에 녹이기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오신다고 한 거는 제가 들었었거든요, 유정 언니한테.
아, 네네네.
금방 간다고 들어서.
원래 금방 가려고 했어요.
유정 언니랑 얘기하면서 전에 DM이 왔었는데 타이밍을 놓쳐서 답장 못했다.
저는 그 메시지보다는 들어가서 못 보시는 줄 알았어요. 유정 언니 만나서 와코님 얘기했었어요.
아, 진짜요?
어.
<laughs> 전 얼마 안 돼가지고 2년 정도?
얼마 동안? 저는 너무 웃긴 게 지금 1년 동안 구독자 수가 안 움직여. 늘잖아.
제가 지금 그 상태인데 7, 8월 되면서 그냥 계속 동결. 거기에서 절대로 20만을 넘어가지 않고 19만에서 동결. 저 전 회사가 였잖아요. 제가 근데 거기 들어갈 때 아, 그럼 들어가면은 막내가 저랑 수쩡민님인 거냐 이런 얘기해서 거기서 다 긍정을 했고, 아, 정확한 시기가 기억이 7, 8월인데 이게 2023년, 3년인가?
언제 들어왔어?
4년인가?
아, 그쯤.
3년이죠? 제가 들어갔는데 일주일 후에 갑자기 사라지신 거예요. 근데 그러고 얼마 안 지나서 갑자기 한국에도 안 계신다는 거예요. <laughs> 이게 무슨 일이지? 하고서 거의 그냥 수쩡민 때문에 들어갔다고. 근데 말 편하게 하셔도 돼요.
어, 말, 아, 진짜.
저는 근데 좀 걸려서.
그래, 그래, 그랬는데. 그 언니, 유정, <laughs> 방금 좀 되게 유튜브 보는 것 같았어.
근데요? 아, 이거. 아, 무슨 말 하려고 했는데 기억이 안 난다. 분명히 다.
편집하는데 얼마나 걸려?
난 좀 많이 걸려. 보통 다 최소 25분 이상이고 나는 일주일 브이로그를 메인으로 올리는데 일단 일주일 동안 찍어야 되고 그중에 이제 5일만 골라서 편집을 해.
아,
내가 근데 또 찍을 때 계속 틀어놔. 잘 때 빼곤 다 틀어놓거든? 하루 영상 길이가 최소 8시간은 나오고 그거 다 보는 데만 40시간 걸리고 편집하는데 그럼 또 이제 2, 3일 정도 걸리지. 그래서 영상 하나를 만드는데 최소 2주가 걸려. 난 근데 영상 길이가 길어서 내가 이거에 대한 욕심을 못 놔. 난 그냥 짧게 하는 거 너무 신기해.
나 거의 5분, 10분 안에 다 하잖아.
그니 만약에 재수 실패하면 어떡할 거야?
죽어야지.
그럼 한국 들어올 거야?
나 진짜 모르겠어. 그 이유는 생각 안 해봤어. 그래서 실패하면 그 이유는 없어.
나도 근데 매번 딱 그 정도까지만 생각하고 사라지더라, 실패도. 난 내 자퇴하고 서울대 갈 수 있을 줄 알았어.
나도.
아, 비 진짜 많이 오네? 좀 이따 사무실 들어가기 전에 그럼 케이크 사가지고.
아,
구라 같다. 같이 앉아있는 게 난 너무 구라 같아, 진짜.
지금 유튜브 하는 것 같아. 근데 나 그 말은 많이 들어. 유튜브보다 많이 다운되어 있다.
아, 진짜로? 난 어떤 거지?
난 똑같은 것 같은데?
<laughs> 나는 거의 차이가 없어. 그래서 뭔가 조금 더 유튜브에서 타격을 받으면 나한테 더 많이 오지. 만약에 내가 가명이 아니라 진명까지 썼으면은 더 타격이 컸을 것 같아.
왜냐면 시간 가는 중인데 내가 일본에 있어봤자 뭐해.
시간을 갖는 중이야?
맨날, 어.
난 그 시간을 갖는다는 걸 너무 싫어해. 나는 시간 달라고 해서 시간 줬는데 혼자만 시간 갖고 싶나 보다 알겠다 했는데 바람을 폈대. 근데 그 죄책감 때문에 답장을 못했다는 거야. 너 날 왜 이렇게 측은하게 바라보니? <laughs> 잠깐 민서가 짐 가지러 가고 같이 제 사무실 가기로 했어요. 언제 나오지? 빠빠, 내일 봐요.
내일 봐.
빠빠.
안녕.
민서랑 밤을 새고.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나 목소리 막 간 거 봐, 진짜.
그니까 아까 우리 소리질러 지랄해가지고
거의 14시간 동안 떠들었어요.
쉬지 않고 얘기하긴 했어.
그래.
민서야, 우리 나중에 봐.
그래, 일본 오면 연락하고.
그래. 조심히 가. 바이.
아, 새로 핸드폰을 샀어요. 아이폰 17이거든요. 화질이 더 좋아져서 그런 건지 더 모공이 잘 보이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 그냥 여러분 제 얼굴 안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오전 4시 4분입니다. 저도 드디어 컴퓨터 편집을 시작했어요. 어머, 왜 하필 이런 장면이? 그래서 이렇게 편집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직 집에 가려면 첫차 시간까지 1시간 반 정도가 남았기 때문에 이번 주에 올릴 영상을 빨리 편집해볼게요. 나 지금 왜 이렇게 거지지? 어머, 안 돼! 5시가 됐고요. 이거 언제 다 치우냐? 내일 치우고 싶다. 안 되겠지? 아, 참고로 이건 제 잠옷 아니고 친구 잠옷인데 잠옷이 없어서 잠깐 뺏어 입었고요. 옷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완전 크죠? 아, 무거워. 어우, 쓰레기 냄새. I'm going to home. 어제 논술 시험 보고 집에 와서 그냥 완전 픽 쓰러졌어요. 3일 동안 잠을 못 자가지고. 그리고 눈 뜨니까 밤 11시더라고요. 아, 미친. 너무 빨리 나왔어요. 지금 20분이나 남았네. 월요일이라서 그런 거지. 진짜 확실히 여러분 여름이 끝났나 봐요. 항상 6시 10분쯤에 목동역에 도착을 하는데 좀 밝고 하늘도 맑고 이쁘고 이랬거든요. 근데 이제 확실히 어두워졌어.
환승입니다.
대박. 은행이다. 아니 진짜 가을이네. 아, 뭐야, 밟았나. 아, 진짜 가을이에요 여러분. 가을 여자가 되겠어. 가을 타나봐. 맛있다. 대박. 바이오던스에서 추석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릴스에 올린 좀비 딸 영화. 제가 릴스에 올린 좀비 딸 있다. 아침부터 비빔면 먹어주겠습니다. 끓는 동안 소스 만들어줄 거예요. 들기름을 뿌려주고 깨를 조금 넣어서 얘를 볶아줍니다.
현재 그는 전업주부였습니다. 소중히 만든 도시락을 놓고 갔다는 게 두 개만 같이 서둘러 아내의 뒤를 쫓지만 감히 따질 수는 없었습니다. 그는 애니메이션 극이었죠. 야쿠자처럼 술잔을 나름 만족스러워지는 조금 곤란해한 건 보자마자 뒤로 숨는다. 그에게 다른 걸 추천하는 중.
이거지 예.
여기 있네. 이거 거울 있어야 되는데 어떡하지? 너 왜 그래? 너 변태야?
너 추석 때 같이 가지?
응.
추석 때 거기 가서 또 그거 할 건 아니지?
뭐?
편집.
해야겠지.
나랑 같이 안 놀아줄 거야?
아, 왜 저러지? 이거 나 이거 거꾸로 먹네.
특히 시험 문제 뭐가 잘 나오냐면 2월 시험 문제 1타야. 개정하는 그런 운동이 벌어진단 말이지. 자, 이거는 무슨 말인가 하면은 이 선거법이라는 것 자체가.
안녕. 봤어? 봤어? 아니. 아, 그래? 잘 나오는데? 미루고 미뤄놨던 샤워를 하겠습니다. 씻고 나와서 준비 다 끝내고 나갑니다. 아니, 은행 떨어지면 사람들 불편해질까봐 이런 거 해놨나봐요. 진짜 개똑똑해. 비록 떨어지긴 했지만. 이제 후드티를 입어도 하나도 덥지 않은 계절이에요. 제 친구가 집으로 오라 해서 지금 재빨리 달려가는 중입니다. 이게 맞나? 어, 아니네. 저긴 거야? 에이, 설마.
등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어? 뭐야? 아, 더 가야 되네? 아, 깜짝아. 어떤 케이스를 끼워도 그 생폰 느낌의 이쁨이 없어. 생폰이 진짜 훨씬 이쁘거든요. 근데 이렇게 다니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laughs> 나 오늘 유튜브 찍는 날이야. 어떡하냐? 미리 말할 걸 그랬나? <laughs> 수민아!
왜?
비누가 어떻게 이렇게 얇아질 수가 있어? 그치?
뭐야? 나 처음 봐. <laughs> 아, 이거 우리 아빠 쓰는 거. 뭐야? 우리 아빠 뭐야? 절약정신 미쳤다.
이거 아버지 진짜 이거 본받아야 돼, 이거.
배고프지 않니?
나도 우리 모두 먹자! 예! 맛있어. 버섯 되게 쫄깃쫄깃해.
야, 여기 김에 싸 먹어봐.
가자. 야, 저 곱창김 진짜 제일 개 맛있는데. 나 뭐지, 유럽 3주 여행 갔을 때 이거 싸갔는데 한 5일 만에 다 먹음.
애긴 같아. 아니, 이 랩 파트를 봐야 돼.
그 말을 믿으라고? 한두 번도 아니고.
행복을 바래야 돼?
진정해.
안녕.
조심히 가. 잘 지내.
잘 있어.
안녕.
너무 먹고 싶었다. 잠깐 이렇게 열었다가. 야, 진짜 맛있어. 아, 진짜 맛있는데? 컷편집 끝냈어. 와, 미친. 대단해, 도연아. 뭐야? 어, 잠깐만, 어? 잠깐만요. 아, 님들아. How the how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오케이.
아니야.
Bye. You really know wanna make me cry. Wonder. 그러니까 뭔가
누나?
뭐, 너 혼자 고만고 먹었냐?
아니? 엄마 같이 먹었는데?
너 그거 하지 말라 했지. 내가 찐따 부위 내가 하지 말라 했지.
처키 닮으셨을게요.
다시 말해볼래?
처키 인형처럼 인형 같은 장원영을 닮으셨을게요.
장원영이 터키 인형 같다는 거지?
아니요? <laughs> 인형 같다, 인형.
너 이거 장원영 팬들한테 들어가면 니 죽는다 이제.
죄송하실게요.
나한테는 아무런 책임이 없음.
누나가 녹음하셨으실게요.
진짜 재미없으실게요. 넌 누나랑 15년을 살았으면서 어떻게 누나 감자탕 안 좋아하는 거 아직도 모르니? 진짜 개서운하실게요.
그럼 저 바나나 케이크 쓰실게요.
그거 내놔주실게요. 너 학원 몇 시에 가?
바로 없어.
오늘?
누나, 나랑 몇 년을 살면서 내가 내신 기간에 학원 안 가는 거 몰라? 잠시만. 연날리시지 말아주실게요.
살짝 된장 똥내 나도 나긴 하거든? 근데 어디서 나는지 모르겠어. 맛있지? 누나가 만든 거 중에 맛없는 거 없다니까.
응.
아, 목이 마르네. 시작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친년이입니다. 미친년. 1시간만 잔다고 동생한테 1시간 이후에 깨워달라 했는데 오전 12시에요. 다음 날이 됐어요. 미친 것 같아. 와, 진짜 오랜만에 진짜 저거 뭐야? 불고기네? 아, 가져가야겠다. 사무실에 밥을 좀 만들어 가려고 하거든요. 반찬 싸가야겠다. 세로로 반.
I wish that wonder where I've been. 엄마, 나 지금 사무실 간다. 5시 15분. 버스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제 지하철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사람 많을 때 지하철 타는 거 조금 그래가지고 오늘은 버스 타고 갈 겁니다. 이 시간인데 설마 지하철도 아니고 버스를 굳이 타겠어? 광화문입니다. 오늘은 조금 날이 흐리네요. Why can't you understand me? <laughs> 비켜 비둘기야. 어? 오늘 왜 계세요?
뭐 있어요?
예비군 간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아침 장사만 하고 이제
아, 나 깜짝 놀랐네.
10시.
까먹으신 줄 알았어. 날 위한 커피 한 개와 자바칩 프라푸치노 한 가지. 살려줘! 했어. 자, 이제 이거 옮겨. 어디로 옮겨? 가운데로 옮겨. 그냥 옮기면 되는 거야. 해, 그냥. 자, 이제 이걸 어떻게 하라고? 알려주셨잖아.
반응형 자막바 만들기 정말 쉽습니다.
전 안 쉬운데요. 전 모르겠는데요. 이 자막 어떻게... 모르겠어요. 점심을 먹어줄 건데 오늘의 점심은 전에 집에서 끓여서 얼려놓은 갈비탕입니다. 어른이 되었다는 것, 냉동 젤리를 한 박스째 살 수 있다는 것. 10,000원이지롱. 아, 힘들어. 뭐가 이렇게 힘들지? 한 것도 없는데? 한 것도 없는데 왜 힘들까요? 한 게 없잖아. 근데 왜 힘들어? 잘 먹겠습니다.
빨리 나갈게 이걸. 자, 1분 끝났지?
영어학원. 오, 깜짝아! 아, 내 얼굴 보고 놀랐어. 유일하게 다니고 있는 학원이 영어학원이라서 원래는 버스를 타고 가는데 오늘은 늦어갖고 그러면 자전거가 더 빠르거든요?
학원 갔다 왔거든요. 지금 땀 뻘뻘 나는데 17분 안에 화장 끝내고 그러고 가야 되거든요. 사람이 힘들면 살이 빠지거든요. 난 근데 왜 살이 빠졌다가 다시 찔까? 계속 힘들면은 계속 빠져야 되는 거 아니야? 또 어떻게 이렇게 바로 찔까? 어떻게 빼면 얼굴에 바로 보이고 빼는 건 보이고 찌는 건 안 보였으면 좋겠다. 너무 이기적인가요? 제 맘이에요. 제 맘이고 제 선택이고요.
뭐 이렇게
이렇게 아, 키는 거예요?
그렇게 세게 안 해도 돼. 이걸 대고 바닥까지 대고.
네.
응.
쉽지 않겠다.
하고.
네. 대박 대박!
얼굴 대박이야.
근데 맛있는데?
맛있어?
네, 저.
너 가 이제 슬슬 준비하자.
네, 그럴게요.
언니는 마감을 해보겠어. 오늘도 화이팅하고 잠 꼭 자고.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전 이제 회사로 갑니다. 지금 회사에 가고 있습니다. 앞에 뭔가 일본인 유튜버 같은 분이 계세요. 이런 식으로 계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깜짝아. 4분 안에 회사로 가야 되거든요? 나 가능할까?
어딘지 알지?
안녕하세요.
지난번에 뵀었는데 기억나시죠?
이제 채널 컨설팅 시간인데 전 이 시간이 제일 무서워요. 지금 진짜 진짜 무섭거든요. 제가 되게 비효율적인 촬영과 비효율적인 편집을 하고 있잖아요. 뭔가 그런 거에서 불편함을 해결하려고 편안함을 추구하고자 했던 것들에서 나온 결과물이 저렇게 되니까 좀 굴러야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게 뭔지도 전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하면 지금 제가 어떤 상태인지도 모르겠고 힘든데 그렇게 힘들지도 않고 내가 지금 뭣도 제대로 할 수 없는 상황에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이것도 해보고 하면서 뭐라도 내가 붙잡고 안정감을 느끼려고 하는 걸로밖에 안 느껴지거든요. 사실 저는 스스로가. 이게 보여주기에 썩 그렇게 멋진 모습도 아니고 또 말씀하셨던 것처럼 사람들은 저한테서 좋아하는 모습이 좋아하는 모습이 있잖아요. 근데 지금의 제 모습은 그게 아닌 것 같아서 싫은 거예요. 실망하고 떠나가는 건 금방이라고 한번 깨달았으니까 그게 너무 <laughs> 무서운 거예요.
와코님 20살이고.
더 성숙하게 막 더 꾸며낼 필요 전혀 없어요.
음.
왜냐면 이미 성숙하기 때문에.
아, 어렵다.
그러니까 태도나 막
끝나고 저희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야르. 잘 먹겠습니다.
화면에 손까지 나와요?
여기요?
나와요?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여기까지 나와요.
아, 그거 안 되는데.
불 아니고 배가 너무너무 너무너무 불러요, 배. 아, 배 터질 것 같아요, 진짜. 아, 진짜 피곤해. 진짜 집 가자마자 잠들 거고요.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